김장무 배추밭에 충기피식물, 막걸리 사카린 혼합살충제 사용결과.
Results of using self-manufactured natural pesticides.
한국 춘란을 키우며 도시농부로 텃밭을 15년째 가꾸고 있는데요. 매년 30여 가지 작물들을 재배하면서 얻은 경험과 사소하지만 알면 큰 도움이 되는 소소한 팁들을 공유합니다. 오늘은 직접 제조한 살충제인 충기피식물 플러스 알콜 살충제와 막걸리 플러스 사카린을 혼합한 살충제를 사용한 중간 결과를 올리는데 만족할 만한 좋은 효과는 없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끝까지 즐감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긴 제가 친환경 농약을 만들어서 실험하려고 따로 심어 놓은 곳이거든요.
여기는 자가 제조 살충제 효과를 실험하려고 따로 심어놓은 김장무우 김장배추 밭입니다.
Here is a field of Kimjang radish and kimchi cabbage, planted separately to test the effect of self-made pesticides.
여긴 충기피식물하고 알코올 주정을 해서 심어 놓은 곳인데요.
이쪽 구간은 충기피식물을 알콜에 우려낸 살충제를 5일에 한 번씩 뿌려줬습니다.
현재 5일에 한 번씩 농약을 줬어요.
몇 포기에서 나방류 애벌레가 보이고 벼룩벌레와 섬서구 메뚜기의 시큰도 보입니다.
뿌려줬는데 크게 피해는 없는 것 같은데,
나방류 애벌레의 배설물이 보이네요.
여기가 벌레 똥이 있네요. 어딘가에가
영상 뒤 5분 35초 부분에 배추청벌레와 노린재에게 직접 뿌려서 확인한 것 있으니 바쁘신 분들은 그 부분 한번 보세요.
애벌레가 하나 생긴 것 같습니다.
큰 효과는 없네요.
섬서구 메뚜기도 한 마리 보이고요.
섬서구 메뚜기의 암컷입니다. 무우잎이 시드는 곳은 노린재류가 흡즙하였을 겁니다.
무잎이 햇빛에 녹았나?
이 무우도 애벌레가 생장 전 부분을 갉아먹었네요.
보면은 여기 지금 생장점도 좀 뭐가 갉아먹은 것 같고요. 지금 이 까만 건 벼룩벌레가 먹는 거예요.
벼룩벌레의 시큰입니다.
이쪽은 무농약입니다. 농약을 전혀 안 한 곳인데요.
이쪽은 아무런 농약도 하지 않은 구역입니다. 나방류 애벌레들이 보이고 벼룩벌레의 시큰들도 있습니다.
이게 좀 안 좋은 것 같고, 역시 벼룩벌레들이 많이 먹었네요. 여기도 뭔가 벌레 똥이 보이는데요. 나방류가 알을 깐 것 같습니다. 무농약으로 한 것도 크게 피해는 없는 것 같고,
여기도 나방애벌레의 흔적이 있습니다.
여긴 나방류가 알을 깠네요. 지금 애벌레가 갉아먹고 약간 거미줄도 생겼습니다. 이게 애벌레가 입에서 낸 거미줄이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지금 이게 막걸리 사카린으로 했던 건데요.
여기는 막걸리 플러스 사카린 열배액을 뿌린 곳인데 무농약보다 더 피해가 크고 많습니다.
이쪽이 좀 피해가 있네요.
나방류애벌레,
여기 지금 애벌레가 생겼고요.
나방류애벌레들이 많습니다.
여기도 애벌레가 생경점을 갉아먹었습니다.
충기피식물 살충제 뿌린 곳보다 더 먼저 알을 낳은 것 같습니다. 막걸리 플러스 사카린 뿌린 구역이 피해가 제일 심합니다.
여기도 많이 갉아먹었고요. 이것도 피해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안쪽을 보면은 애벌레가 생겨 있네요. 많이 갉아먹고 지금 아주, 아주 작아서 눈으로는 잘 안 보입니다. 여기도 벌레 똥 같은 것이 보이고요. 아, 벼룩벌레네요.
애벌레 배설물에 벼룩벌레도 보이네요.
벼룩벌레가 있고
대낮인데
이것도 좀 피해를 봤습니다.
막걸리 플러스 사카린 열배액 제조 살포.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입니다. 부탁드려요. 충기피식물 플러스 30도 조정 열배액 제조 살포. 노린재와 배추청벌레에게 충기피식물 살충제 살충효과 실험.
보인가요? 잘 안 보이네. 지금 도망가고
두 개체 모두 죽지 않고 도망가네요.
애벌레도 꿈틀꿈틀.
애벌레는 약액이 잘 묻지 않습니다. 미세한 털들 때문인 것 같네요. 노린재는 술 취한 듯 비틀거리지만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쟤는 죽을 것 같은데 얘는 안 죽습니다.
10분 경과 안 죽네요. 죽은 채 하다 다시 도망가고 20분 경과 5시간 지났습니다.
안 죽었습니다.
안 죽었습니다. 살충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5시간. 친환경 살충제는 살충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은행나무와 구슬나무는 살충 효과가 있는데 만들 때 적게 들어가서 성분이 미미하고 또 희석 농도도 더 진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경제성이 떨어지겠습니다. 김장무와 배추의 피해가 가장 적은 걸로 보아서는 충 기피 효과는 있는 듯 하는데 더 자주 뿌려야 하겠네요. 친환경 농업교육에서 천연살충제는 매일말로 퍼부어도 피해가 없으니 자주 많이 주라고 했다던데 그래야 할 듯 싶습니다. 다음에는 막걸리 플러스 사카린 살충제를 실험해서 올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누르시고 다음에 올리는 영상도 계속 시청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